행복한 노후 지킴이 어르신든든입니다. 이번 달 건강보험료 고지서 받아보셨죠? 내가 뭘 잘못했나 싶을 정도로 금액이 올라서 놀라지 않으셨나요? 실제로 월 십이만 원 내던 보험료가 삼십이만 원으로 세 배 가까이 증가한 분도 계시고, 연금은 쥐꼬리만큼 올랐는데 보험료는 그보다 더 많이 올라서 억울하다는 분들 정말 많습니다. 이런 분들이라면 지금 이 영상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공단에서는 절대로 먼저 알려주지 않는 건강보험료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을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건강보험료는 저절로 줄어들지 않습니다. 가만히 있으면 오른 금액 그대로 계속 빠져나갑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신청만 하면 줄일 수 있는데도 몰라서 그냥 내고 계십니다. 하지만 지금부터 알려드리는 내용 확인하시면 한 달에 고기 몇 번 사 드실 돈 충분히 아낄 수 있습니다. 왜 보험료가 많이 올랐는지, 지금이라도 줄일 수 있는 방법이 뭔지 차근차근 알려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먼저 눌러주세요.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건강보험료는 매년 바뀝니다. 왜 그럴까요? 건강보험공단은 매년 연말에 우리 소득이랑 재산 자료를 정리하고 그걸 기준으로 다음 해 보험료를 매깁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천이십육 년에 내는 보험료는 작년 말에 정리된 자료로 계산된 겁니다. 여기서 의문이 생깁니다. 본인은 소득이 늘지 않았다고 생각하는데 공단 자료에는 다르게 잡힐 수 있다는 겁니다. 작년에 은행이자 조금 받으셨죠? 그게 소득으로 잡혀 있을 수 있습니다. 연금 받으시는 분들은 연금액이 조금 올랐다면 그것도 반영됩니다. 집값이 오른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본인은 변한 게 없는데 자료상으로는 바뀐 겁니다. 게다가 이천이십육 년 들어서 보험료율도 작년보다 칠 점 일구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두 가지가 겹친 거예요. 자료 반영과 요율 인상. 그래서 이번에 유독 많이 오른 것처럼 느껴지는 겁니다. 중요한 건 이겁니다. 이 보험료 가만히 놔두면 계속 그대로 나갑니다. 확인하지 않으면 바뀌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건강보험료 줄이는 방법을 바로 알려드릴게요. 영상 보시면서 내 건강보험료는 얼마나 올랐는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첫 번째 방법입니다. 내 소득이 얼마로 잡혔는지부터 확인하세요. 건강보험료는 여러분의 소득을 기준으로 매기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소득이 잘못 반영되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아요. 국민연금, 공무원연금, 사학연금 같은 공적연금은 백 퍼센트 소득으로 잡힙니다. 작년에 물가가 올라서 연금액이 조금 올랐죠? 그럼 공단에서는 귀신같이 알고 보험료를 올립니다. 내 주머니 사정은 똑같은데 보험료만 먼저 나가는 꼴이죠. 더 무서운 건 이자소득입니다.
은행에 정기예금 넣어두신 분들, 주식 배당금 받으시는 분들 잘 들으세요. 일 년 동안 받은 이자와 배당금이 딱 천만 원을 넘는 순간 지옥의 카운트다운이 시작됩니다. 천만 원까지는 보험료가 안 붙습니다. 그런데 단돈 일만 원이라도 넘어서 천일만 원이 되면 천일만 원 전체에 대해 보험료를 매깁니다. 이렇게 되면 지역가입자 기준으로 월 보험료가 구만 원 넘게 껑충 뛸 수 있습니다. 작년에 아파트 판 돈 잠깐 넣어둔 건데 이런 사정 공단은 봐주지 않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당장 이번 달 고지서 뒷면부터 확인하세요. 거기 소득 내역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작년에 폐업했거나 퇴직해서 이제는 안 나오는 소득이 잡혀 있지는 않은지 보세요. 사업을 접었거나 프리랜서 일을 그만뒀는데도 소득이 잡혀 있다면 바로 해촉증명서나 폐업 사실증명원을 준비하세요. 이건 가만히 있으면 절대 안 깎아줍니다. 여러분이 직접 서류 내고 소득 조정 신청을 해야 그 달부터 바로 내려갑니다. 나중에 해야지 하다가 일 년, 이 년 생돈 같은 보험료가 계속 빠져나갑니다. 복잡하다고 포기하지 마세요. 내 돈 지키는 건 나 밖에 없습니다. 건강보험료를 줄이는 두 번째 방법, 재산평가의 비밀입니다. 앞서 설명드린 소득 문제만큼이나 여러분의 뒷목을 잡게 하는 게 바로 재산인데요. 나는 연금도 적고 이자 소득도 없는데 왜 이렇게 많이 나오냐 하시는 분들 계십니다. 범인은 바로 여러분이 살고 계신 집입니다. 직장 다닐 때는 월급에서 알아서 빠져나가니 신경 안 썼는데 퇴직하고 지역가입자가 되는 순간 세상이 달라집니다. 소득도 없는데 집 한 채 있다고 보험료가 수십만 원씩 나오는 현실. 이거 정말 남일이 아닙니다. 평생 일해서 집 한 채 겨우 마련했는데 이제는 나라에 월세 내는 기분이다 하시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왜 이런 일이 생기는지부터 말씀드릴게요. 공단은 여러분의 집을 시세로 보지 않습니다. 재산세 과세표준이라는 어려운 말을 쓰죠. 쉽게 말해 공시가격의 육십 퍼센트 정도를 내 재산으로 잡는 겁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공시가격 칠억 원짜리 집이 있다면 공단은 당신 재산은 사억 이천만 원이네 라고 계산합니다. 여기서 오천만 원을 기본으로 빼줘도 무려 삼억 칠천만 원에 대해 꼬박꼬박 보험료를 매깁니다. 집값 올랐다고 좋아할 게 아닙니다. 가만히 앉아 있는데 내 보험료가 야금야금 오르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하냐? 첫 번째, 대출 있는 분들 주목하세요. 혹시 집 사실 때 대출 받으셨나요? 아직 갚고 계신가요? 일 가구 일 주택자라면 그 대출금을 재산에서 빼주는 제도가 있습니다.
공단이 알아서 빼주겠지? 아니요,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이 직접 나 대출 이만큼 있어요 라고 신청 안 하면 공단은 여러분이 현금 부자인 줄 알고 보험료를 다 받아갑니다. 고지서에 대출 반영이 안 되어 있다면 지금 당장 신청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 전월세 사시는 분들도 속으시면 안 됩니다. 전세 보증금도 일정 기준이 넘으면 재산으로 잡힙니다. 그런데 간혹 공단 자료에 금액이 잘못 올라가는 실수가 생겨요. 나는 전세인데 왜 재산 점수가 이렇게 높지? 싶으면 무조건 의심하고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세 번째, 삼십 년 넘은 낡은 집에 사시는 분들. 우리 집 다 쓰러져 가는데 뭔 재산이야 하시죠? 재개발 소식이라도 들리면 공시가격이 확 뜁니다. 내 소득은 영 원인데 집값 올랐다고 보험료만 껑충 뛰는 억울한 상황. 미리 확인 안 하면 그대로 당합니다. 자, 정리해 드립니다. 집을 팔라는 소리가 아닙니다. 내야 할 것만 내자는 겁니다. 지금 바로 건강보험공단 홈페이지나 앱에 들어가서 재산 내역 조회를 하세요. 내 집값이 얼마로 잡혔는지, 대출금은 제대로 빠졌는지 확인하세요. 가만히 있으면 아무도 여러분의 돈을 지켜주지 않습니다. 일오칠칠 일영영영 번에 전화 한 통 하는 귀찮음이 매달 몇만 원, 일 년이면 수십만 원을 아껴줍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세 번째 방법, 경감감면 제도입니다. 앞서 소득과 재산 줄이는 법 말씀드렸는데요. 나는 뺄 소득도 없고 대출도 없는 낡은 집 한 채뿐인데 보험료가 여전히 부담된다 하시는 분들 계시죠? 그런 분들을 위해 국가가 마련해둔 건강보험료 할인 제도가 있습니다. 이거 모르시는 분들 정말 많아요. 그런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 이건 국가가 알아서 어르신 힘드시죠? 깎아드릴게요 하고 먼저 찾아와 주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직접 신청해야만 그날부터 깎아줍니다. 신청 안 하면 평생 모르고 그냥 다 냅니다. 첫 번째, 육십오 세 이상 노인 경감입니다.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만 계신 세대이거나 소득과 재산이 일정 기준 이하라면 보험료를 십 퍼센트에서 최대 삼십 퍼센트까지 깎아줍니다. 나는 육십오 세 넘었는데 왜 안 깎아주지? 하시는 분들 대부분 소득이나 재산 기준을 아주 살짝 초과했거나 아니면 신청을 안 해서 혜택을 못 받고 계신 겁니다.
생일 지나고 바로 신청하시면 그 다음 달부터 적용되니까 꼭 확인하세요. 두 번째, 퇴직하신 지 얼마 안 된 분들 주목하세요. 임의계속가입 제도입니다. 직장 다닐 때 내던 보험료보다 지역가입자가 돼서 내는 보험료가 더 비싸지는 경우 허다하죠? 이때 임의계속가입을 신청하면 퇴직 후에도 삼 년 동안은 직장인 시절 내던 보험료 수준으로 낼 수 있습니다. 단 이것도 퇴직 후 첫 고지서를 받은 날로부터 딱 두 개월 안에 신청해야 합니다. 골든타임을 놓치면 수십만 원을 더 내야 하니 퇴직하신 분들은 지금 즉시 날짜부터 확인하세요. 세 번째, 생활이 어려운 분들을 위한 감면입니다. 기초생활수급자는 아닌데 수입이 적어서 보험료 내기 힘드신 분들 있으시죠? 소득이 정말 적거나 장애인 등록이 되어 있는 경우 혹은 도서벽지에 거주하시는 분들도 감면 대상입니다. 또 본인이나 가족이 중병으로 치료비가 많이 나가는 경우에도 신청 가능합니다. 특히 작년에 비해 갑자기 형편이 어려워진 분들도 위기 가구 지원을 통해 한시적으로 감면받을 수 있는 길이 열려 있습니다. 기준이 맞으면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깎아줍니다. 주민센터나 건강보험공단에 가서 생활이 어려워서 보험료 감면 받고 싶다고 말씀하세요. 소득증명서류 몇 장만 내면 됩니다. 가장 중요한 건 이겁니다. 건강보험료는 무조건 신청해야만 조정이 되는 신청주의입니다. 내가 권리를 주장하지 않으면 공단은 절대 먼저 챙겨주지 않습니다. 이 모든 제도를 먼저 알려주지 않아요. 오늘 영상 끝나자마자 일오칠칠에 일영영영 번으로 전화하시고 이렇게 물어보세요. 내가 육십오 세 이상인데 노인 경감 대상인지 확인해 주세요. 혹시 내가 받을 수 있는 다른 감면 혜택은 없나요? 이 전화 한 통이 여러분의 소중한 돈을 지켜줄 겁니다. 자식들에게 용돈 받는 것보다 내 돈 안 새나가게 막는 게 진짜 현명한 재테크입니다. 몰라서 못 받는 혜택만큼 아까운 게 없잖아요. 복잡하고 귀찮다고 안 하시면 무조건 손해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방법 꼭 실천하시고 주변 친구분들께도 이 영상 보내드리면 고맙다는 말씀 들으실 겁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놓으시면 내 돈 지키는 정보 앞으로도 계속 전해드릴게요. 감사합니다.